그 이름 높도다 세상 누구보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의 True Life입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 부모 자식 간의 재산에 대한 문제, 또 그에 따른 사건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분은 자식들이 힘들게 사는 것을 도와주다가 가진 재산 모두 바닥이 나서 거리에 나 앉았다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자식이 간절히 간절히 원해서 사업자금을 대주면 부모를 끝까지 잘 모시겠다고 한 약속을 믿고 집 팔고 논 팔아서 밀어주었더니 얼마 후에 언제 보았더냐는 식으로 부모를 내팽개치는 자식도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우리가 들었던 얘기인데요. 서울의 역삼동에서 벌어진 살인사건입니다. 부모에게 돈을 달라고 했는데 부모가 돈을 안 준다고 해가지고 부모를 살해했습니다. 이런 패륜 자식도 있었죠. 얼마나 무서운 세상입니까? 금이야 옥이야 키운 자식들인데 이렇게 돈 때문에 살인자로 변했으니 이 세상을 어떻게 보아야 합니까? 이것이 바로 말세지말의 비극적인 현상입니다. 얼마나 이 사회가 정상을 벗어나서 무정하고 불의한 세상이 되었는지요. 도저히 상상이 안 갑니다. 이 돈 때문에 부모, 자식, 형제들 간에 싸움 싸움 하고요. 전쟁이 따로 없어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바로 돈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요, 일절 주지 말라는 분도 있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부부가 세상 떠날 때까지 최고로 비싼 양로원에서 호의호식하면서 즐거운 생활을 하면서 노년을 보내자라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것이 좋다 또 이것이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령화 시대가 되니까 노인들이 돈과 자식 사이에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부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요. 우리 삶의 뒷자리에 어떤 남겨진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집이라든가 또는 쓰다가 남은 얼마 정도의 돈이겠죠. 그래서 그것들을 미리 작성해 놓았습니다. 또 누군가가 먼저 천국에 가고 혼자 된 부모가 되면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라는 사연까지 담아놓았죠. 그리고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저렴하게 장지도 마련해 놓았습니다. 돈 때문에요. 우리가 자식들만 야단치지 맙시다. 부모들도 자식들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가족이라면 서로에게 피해를 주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한편 돈도 자식들에게 몽땅 빼앗길까봐 부부가 살아있는 동안 그것을 다 쓰고 가자 이렇게 생각한다면 돈을 빼앗으려는 자식들과 무엇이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자식들에게 남겨주지 않으려고 호의호식하고 즐거움을 만끽하면서 사는 것보다 하루 세끼 먹고 그런대로 마음 편한 생활을 하면서 겸손하게 사는 것이 더 지혜로운 생활이 아닐까요? 만약에 돈이 좀 많다면, 돈이 좀 있다면 어떻게 돈을 써야 할까를 생각하는 것이 삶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땅콩이 왜 반쪽으로 갈라진지 아십니까? 서로 나누어 먹으라고 갈라졌다는 그런 말이 있지요. 그렇습니다. 돈은 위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돈들을, 그 물질을 어떻게 나눠야 하겠습니까? 육신의 즐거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이 나라와 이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선을 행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특히 노인이 되어서 여윳돈이 아직 남아 있으면 이웃을 위해서 나누는 것이 아마도 아름다운 삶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식들에게 한꺼번에 다 주어서 배신당하는 것보다 하나님 나라와 이 사회에 나누면요, 하나님과 이 사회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사는 날 동안 꾸준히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것이지요. 여러분, 나누면요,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그리고 후일 그 열매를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서 결실을 보기도 하고요. 하늘나라 천국 창고에 저축하는 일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잘 아는 분인데요. 그분이 은퇴할 때 이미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하고 선교 지원을 계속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사시는 분입니다. 우리 부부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의 생활은 검소하게 하나님께는 정성을 다하여 라는 마음으로 삶의 원칙을 세워서 적은 것이라도 나누면서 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비록 고령의 나이일지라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주님의 일을 하는 것 같은 기쁨과 즐거움이 항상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비록 적은 물질이라도 골고루 나누어질 때 그때 위에서 주시는 즐거움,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삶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나눌 여유가 조금 있습니까? 이제부터라도 나누기를 시작해 보세요. 그 즐거움은 호의호식으로 얻는 이 육신의 즐거움보다 더 큰 하늘에 속한 영적인 즐거움을 맛보게 될 것이고 보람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의 돈이 부디 선한 일에 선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인하여 여러분이 선한 즐거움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노년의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To be continued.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선교에 동참해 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될 줄로 믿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 이름 예수 오 나의 주.